여러분은 교회에서 만난 이들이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기억나시는지요? 예배당 앞에서 만난 이들과 인사하고 안부를 물을 때 어떤 표정이었는지요? 안내하시는 분은 어떤 표정이었는지요? 내 옆자리에 앉았던 이들은 어떤 표정을 짓고 있었나요? 예배 마치고 나오는 길에 인사하는 목사님들의 표정은 또 어떠했는지요? 반대로 나는 교회에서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교회에서 만난 이들에게 인사하고 안부를 물으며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교회 식당에서 식사하는 이들과 어떤 표정으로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혹시 기억나시는지요? 내 기억에 교회에서 만난 이들의 표정은 몇 가지였던 것 같으신지요? 수십 명을 만나면 수십 가지의 표정을 받겠지요? 수백 명을 만났다면 수백 가지의 표정을 받겠지요? 한번 가만히 돌아보세요. 몇 가지의 어떤 표정이 떠오르시는지요? 그리고 나는 교회에서 만난 분들에게 어떤 표정으로 기억될 것 같으신지요? 일요일이 되어 예배 시간이 되면 보통 부목사님들이 사회를 보고 담임 목사님이 설교합니다. 장로님과 권사님 그리고 안수 집사님들이 돌아오며 대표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순서라는 것이 담임 목사님의 설교는 정해져 있고 나머지 사회와 대표 기도자가 돌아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주보의 다음 주 예배 순서를 보면 사회와 대표 기도 그리고 헌금위원 정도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건 설교자는 그대로고 나머지 순서는 바뀌었는데도 매주 똑같은 사람이 사회 보고 대표 기도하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얼굴과 목소리만 조금 다를 뿐입니다. 사회를 보는 부교역자는 어디서 예배 사회를 위한 발성과 톤을 연습하는 것인지 아니면 세미나가 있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비슷한 중저음의 톤으로 매주일 거의 똑같은 대사로 사회를 봅니다. 심지어 얼굴 표정도 거의 비슷합니다. 대표 기도자의 기도 레파토리도 사실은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누구는 좀 짧게 레파토리를 하고 누구는 좀 길게 레파토리를 한다는 차이 정도입니다. 비슷한 표정의 교인들과 비슷한 톤의 예배 순서자들이 인도하는 예배 시간에 참석한 나. 설교자나 사회자가 앞뒤 양옆에 앉은 성도들과 성도의 교제를 나누자며 인사하라고 하면 미소를 지으며 사랑합니다 라고 인사합니다. 그렇게 예배 시간에 정규 순서로 등록된 성도의 교제를 나눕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이렇게 변수 없이 젠틀하고 나이스한 분위기에서 내 감정 소모를 하지 않고 예배도 참석하고 성도의 교제도 나누고 설교 시간에 눈물도 살짝 흘리며 은혜 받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정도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가장 편안한 길이라고 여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출석하기 전에 준비하는 내 모습이 어떤지는 한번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오전 11시 정도의 예배를 참석하기 위해 준비를 합니다. 깨끗하게 씻고 옷을 고르겠지요. 옷은 무슨 옷을 골라 입으시는지요? 교회에 어울릴 만한 옷을 고르겠지요? 교회에 어울릴 만한 옷은 어떤 옷인가요? 정장인가요? 세미 정장인가요? 캐주얼인가요? 지난 몇 년간 내가 교회 갈 때마다 고른 옷은 어떤 스타일의 옷이었나요? 입을 옷을 고르고 들고 갈 가방도 고르고 화장도 하고 머리 모양도 정리할 겁니다. 나는 교회 가는 스타일과 주중에 직장을 가거나 친구들을 만나거나 모임에 참석할 때의 스타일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요?
그리고 교회에 가서 사람들을 만났을 때 짓는 표정이나 말투, 그리고 대화의 주제는 주중에 직장 동료들이나 거래처분들과 만났을 때와는 얼마나 비슷하고 또 얼마나 다른지요? 만약 비슷하다면 왜 비슷하고 다르다면 왜 다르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반대로 내가 직장이나 거래처나 모임에서 만난 사장님, 이사님, 부장님, 팀장님을 교회에서 만나면 얼마나 같고 얼마나 다를 것 같으신지요? 분명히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은 직장과 교회에서 만난 소위 그리스도인이라는 분들이 교회와 직장에서의 표정과 말투와 행동이 얼마나 같고 얼마나 달랐던 것 같으신지요? 심지어 교회가 곧 직장인 전도사님, 목사님, 그리고 간사님들은 예배시간 강대상에서의 모습과 사무실에서의 모습이 달라서 당황하신 적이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스위스의 정신과 의사인 칼 구스타프 융은 페르소나라는 단어를 심리학 용어로 정리했습니다. 라틴어인 페르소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가면이라는 뜻입니다. 외면적으로 보여지기 원하는 자기 모습, 사회적인 어떤 역할을 할 때마다 변하는 자신의 모습을 고대 그리스의 연기자들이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모습과 같다고 비유한 것입니다. 그래서 융은 페르소나가 진정한 자아와는 다르고 남들에게 좋은 인상을 보여주기 위해 자신을 숨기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진정한 자아와 페르소나는 언제나 갈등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면을 쓰고 노래하는 프로그램인 복면가왕의 출연자는 가수도 있고 가수가 아닌 이들도 있습니다. 얼굴이 알려진 가수도 있고 대중들이 잘 모르는 가수도 있습니다. 아이돌 그룹 출신인데 이름과 얼굴은 알아도 목소리는 기억하지 못하는 출연자도 있습니다. 이런 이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비주얼이나 자신의 이미지 뒤에 자신의 진짜 목소리가 가려져 있었는데 복면을 쓰고 그 어떤 편견도 없이 목소리만으로 대중들에게 다가가게 됩니다. 이럴 때 가면은 어쩌면 진정한 자아에 가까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2000년 개봉한 영화 반칙왕은 낮에는 은행원으로 일하다 밤에는 타이거 마스크를 쓰고 레슬링 선수로 활약하는 한 중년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배우 송강호 씨가 연기했습니다. 주인공은 실적도 저조하고 매일 지각만 하는 되는 일 없는 은행원입니다. 그러다 우연히 찾아간 체육관에서 타이거 마스크의 사진을 보고 레슬링에 도전하게 됩니다. 낮에는 loser 은행원이지만 밤에 타이거 마스크를 쓰고 레슬링을 하면 열정이 솟아오릅니다. 영화의 주인공의 대사는 꽤나 인상적입니다. 이번에 시합할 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여기서만큼은 내가 왕이다. 링 위에서만큼은 누가 뭐래도 왕이다. 과연 영화 반칙왕의 주인공은 가면을 벗었을 때 진정한 나에 가까울까요? 가면을 썼을 때 진정한 나에 가까운 것일까요? 융은 페르소나가 남들에게 좋은 인상을 보여주기 위해 자신을 숨기기 위해 가면을 쓰는 것이기에 진정한 나와 가면을 쓴 페르소나는 언제나 갈등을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복면가왕에 출연한 아이돌 가수는 가면을 쓰고 노래 부를 때와 가면을 벗고 아이돌로 무대 위에 섰을 때 어느 쪽이 더 페르소나이고 어느 쪽이 진정한 자신의 모습인 걸까요? 반칙왕의 주인공 송강호는 은행원일 때와 레슬링 선수일 때 어느 쪽이 페르소나고 어느 쪽이 진정한 나에 가까울까요? 그런데 이게 뭐라고 답하기 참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나는 언제 가면을 쓰고 언제 가면을 벗고 있을까요?
직장에서는 직장인으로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취미생활로 어떤 클럽에서 활동을 하면 그곳에서는 직장과는 전혀 다른 가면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교회에 가면 그때는 또 다른 가면을 꺼내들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내 방에 혼자 있을 때는 아무런 가면도 쓰지 않겠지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언제 내가 진짜 생기 있고 에너지 넘치는 때인지 도대체 뭐가 진짜 나인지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몇 개의 페르소나를 갖고 계신지요? 그리고 가면을 쓰지 않을 때와 가면을 쓰고 있을 때 언제가 진짜 나인 것 같으신지요? 생각하면 할수록 이거 참 뭐라고 말하기 쉽지 않은 주제입니다. 자, 이제 다시 이 영상의 주제인 신앙생활로 돌아오겠습니다. 내 페르소나 중에서 교회 갈 때 꺼내드는 가면은 어떤 가면인 것 같으신지요? 그 가면은 다른 가면과는 어떻게 같고 어떻게 다른 것 같으신지요? 그 가면을 쓰고 교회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식사하고 신앙생활 이야기를 하는 나는 어떤 모습인지요? 그때 내 표정은 어떤 표정이고 내 말투는 어떤 말투이고 내 감정은 어떤 감정인 것 같으신지요? 이런 표정과 말투와 감정은 내가 다른 가면을 쓰고 있을 때와 얼마나 같고 얼마나 다른지요? 아니, 내가 가면을 쓰지 않고 혼자 내 방에 있을 때와는 얼마나 같고 얼마나 다른지요? 중국의 전통 공연 예술인 변검은 배우가 분위기에 따라 계속 얼굴을 바꾸는 연출 기법입니다. 아마 한 번쯤은 끝없이 얼굴을 바꾸는 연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직장 페르소나 하나만 갖고 생활하지는 않습니다. 변검을 연기하듯 어떤 순간에는 직장 가면에 신앙 가면을 더 씌우기도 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에는 더 씌운 신앙 가면을 벗어 던지기도 합니다. 가족들과 있을 때도 친구들과 있을 때도 연인과 단둘이 있을 때도 몇 번씩 가면을 바꿔 쓰곤 합니다. 그럴 때 어느 상황에서나 나도 모르게 써먹는 가면 중 하나가 바로 신앙의 페르소나일 겁니다. 어느 순간에는 마치 신앙이 전혀 없는 사람처럼 가면을 쓰고 또 어느 순간에는 신앙이 삶의 전부인 것처럼 가면을 썼다 벗었다를 반복합니다. 나에게 신앙의 가면은 도대체 어떤 가면입니까? 내가 직장에서 신앙의 가면을 느닷없이 꺼내들면 그때는 무슨 이유입니까? 그러다 갑자기 신앙의 가면을 벗으면 그건 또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교회에 출석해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는 신앙의 페르소나가 진정한 나인 것처럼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내 입으로 고백합니다. 그때는 진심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다른 성도들을 만나 소그룹 모임을 하거나 교제할 때도 기막히게 신앙의 언어를 쓰며 신앙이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이 가면은 어느 순간은 툭 튀어나왔다 어느 순간은 감쪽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자본주의 사회이니 자본주의의 잣대로 신앙의 가면을 재보면 답이 분명하기도 합니다. 돈과 이익이라는 잣대입니다. 내가 신앙의 가면을 꺼내들 때는 돈과 이익을 얻을 수 있을 때인가요? 아니면 손해보게 되는 때인가요?
내가 신앙의 가면을 벗어던질 때는 돈과 이익을 얻을 수 있을 때인가요? 손해보게 되는 때인가요? 내 주변 사람들은 내가 신앙의 가면을 쓰고 있을 때와 벗어던질 때를 보며 언제 신앙의 가면을 쓰고 언제 벗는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교회에서 만난 회사의 사장님, 이사님, 부장님, 그리고 거래처에서 만난 사장님, 이사님, 부장님은 언제 신앙의 가면을 쓰고 언제 신앙의 가면을 벗던가요? 어쨌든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이들 중에 신앙의 가면을 꺼내드는 이들은 대부분은 돈과 이익에 영민한 이들입니다. 손해보는 이들을 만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런 가면을 쓰고 한 곳에 모여서 은혜로운 말투를 쓰며 은혜로운 표정을 지으며 은혜로운 단어를 쓰는 이들이 있는 곳, 그곳을 우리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아닌지요. 내 진심은 무엇인가요? 왜 교회만 가면 평소에 내 모습과 개성은 찾아보기 힘들고 비슷한 그들 중 하나가 되는 것일까요? 그렇게 하면 얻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서인가요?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도대체 무엇인가요? 그렇게 주말에 교회에 가면 진정한 나와 얼마나 가까워지는 것인가요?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서 있는 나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일까요? 아니, 사회 보시는 부목사님, 대표 기도하는 장로님과 권사님, 그리고 설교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표정과 말투와 언어에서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서 있는 개인이 보이시는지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왜 그렇게 된 것일까요? 교회 가는 내가 사실은 일상에서 만나기 힘든 낯선 나라면 내 옆에 있는 내 앞에 있는 성도들도 사실은 낯설기 짝이 없는 이들일 거고 나 또한 그분들께 낯선이라는 것. 그런데 우리는 서로를 공동체라고 말하고 있는 이 현실. 그러니 일상에서 신앙의 가면이 딱 그 순간에만 튀어나오고 정작 나와야 할 때는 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